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보면서 어떻게 풀이를 해야 되는지 알아볼 텐데요. 문제는 무리함수 y는 루트 2x-2의 그래프와 직선 y는 2x 플러스 k의 위치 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실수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다는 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그리고 두 번째는 한 점에서 만날 때, 그리고 세 번째는 만나지 않을 때의 실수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는 문제예요. 자, 이런 문제는 문제를 풀 때 직선 4개를 먼저 그려보고 그래프를 먼저 그리고 문제를 풀면 좀 쉽게 풀 수가 있겠죠. 직선 4개를 그려보는데 그 직선은 무엇이냐면 일단 만나지 않는 선을 하나 그리고요. 두 번째는 접하는 선. 여기서 접한다는 건 관통하는 게 아닙니다. 관통하지 않고 두 점이 한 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자, 접한다는 선은 한 점에서 만나는 건데 관통해서 만나지 않고 만나는 한 점에서 만나는 선을 얘기하는 거라고 했어요. 자, 세 번째는 그리고 직선을 지나는 선인데 그 시작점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무리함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래프 시작하는 점이 있잖아요. 그 시작점을 지나는 선이고요. 마지막 네 번째 직선은 시작점보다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는 선인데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다는 뜻은 지금 무리함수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유형으로 지금 그래프가 그려지잖아요. 그래서 시작점보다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게 되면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이 생기는데 그래프를 한번 보면서 알아볼게요. 자, 지금 만나지 않는 선이라고 했잖아요. 1번을 보게 되면 지금 무리함수가 지금 곡선 형식으로 그려져 있는데 1번 같은 직선은 만나지가 않겠죠. 그리고 두 번째 접하는 선이라는 건 지금 곡선하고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모양이 됩니다. 2번처럼요. 시작점을 지나는 직선은 3번처럼 시작점과 그 무리함수의 끝의 점, 무리함수의 어느 또 다른 한 점을 또 만났겠죠. 그쵸? 무리함수는 끝점이 없고요. 자, 마지막 네 번째 시작점보다 아래나 위에 있는 점이라고 했는데 지금 4번 같은 그림은 지금 시작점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아래에 있는 거고요. 만약에 지금 무리함수에서 자, 요런 모양이 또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요런 직선이 그려지게 되면 시작점보다는 위에 존재하게 되겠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풀려는 그래프의 유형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곡선이기 때문에 시작점보다 아래에 있는 직선을 하나 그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시작점보다 아래에 있는 직선은 한 점에서 어떻게든 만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지 한 점에서 만나는지 만나지 않는지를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지금 3번 이미 두 점에서 만났습니다. 시작점에서 만났고요. 그리고 무리함수의 어느 한 부분에서 또 만나게 된다고 했어요. 그럼 일단 두 점에서 만났고, 그리고 2번은 지금 접하기 때문에 한 점에서 만났는데 이 2번과 3번 사이에 직선이 있으면 이 사이에 있는 직선은 무조건 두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자, 1번의 답은 이렇게 3번의 직선과 2번의 직선 사이에 K가 존재해야 돼요. 그리고 3번은 시작점과 다른 한 점을 지나기 때문에 같아도 됩니다. 근데 2번은 접하기 때문에 같으면 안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에는 지금 4번의 위치, 즉 시작점을 지났던 K 값보다 더 아래에 있는 직선이 되면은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어요. 이 무리함수 뒤에 끝이 없습니다. 지금 그래프에서 끊어서 그릴 뿐이죠. 자, 그러면은 한 점에서 만날 경우에는 시작점에서 만났던 K 값보다 작으면 되겠죠. 작으면 되겠죠. 그리고 접하는 경우가 한 점 있었잖아요. 접하는 경우도 한 점에서 만난다고 했어요. 그래서 접할 때 값, 이 두 가지가 될 거고요. 범위와 값이 되겠죠. 자, 마지막 만나지 않을 경우는 방금 우리가 접했을 때 구했던 K 값보다 위에 있으면 돼요. 자, 이런 유형 같은 경우에는 더 아래에 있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래프 문제, 함수의 문제를 풀 때는 그래프를 그려보고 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세 번째 경우는 접하는 것보다 위에 있으면 된다. 그래서 답을 찾을 때는 지금 두 점에서 하는 경우에는 3번과 2번 사이에 있어야 되고요. 한 점에서 할 때는 3번보다는 작고 2번과 같을 때, 그리고 만나지 않을 경우에는 2번보다는 클 때, 이렇게 4개의 직선을 그려보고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이 사이에 있으면 돼 를 하면 됩니다. 자, 이 문제를 풀려면 판별식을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판별식을 다 사용할 줄 알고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답을 구해보면 1번은 k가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4분의 7보다 작고요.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날 경우에는 k는 마이너스 2보다 작고 또는 k는 마이너스 4분의 7일 때, 마지막 만나지 않을 경우에는 k는 마이너스 4분의 7보다 클 때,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 관계를 물어보는 문제에서는 자, 그래프를 먼저 그리고 4개의 직선을 그린 다음에 자, 4개의 직선에 이런 성질을 갖고 있다를 이용하면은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